안녕하세요. 홍천그루터기농원입니다. 어, 오늘이 오월 이십구일, 아, 또 이제 대체 휴무 날이라 가지고 월요일인데, 예, 그래서 이제 산에 왔습니다. 예, 오늘 산에 온 거는 이제 바로 이 눈개승마, 제가 이제 삼월 십오일 날 파종을 해가지고 어, 지금 한 칠십오 일 정도 된 거를 지금, 어, 산에다 옮겨 심기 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지금 요 주변에, 요 주변에 좀 이제 잡목들을 좀 낫으로 좀 치고, 그 다음에 이제 무작위로 그냥 심겠습니다. 그래서, 어, 또 그런 모습을 보여드릴 텐데, 오늘은 요 한손 이식기를 가지고, 한손 이식기를 가지고 심을 겁니다. 자, 그래서 그 오늘 일하는 모습을 또, 아, 영상에 담겠습니다. 지금 비가 이제 연휴 내내 내리다가 아침에 좀 그쳐가지고 이렇게 왔는데, 어, 그래도 여기 이제 그늘지고 그래가지고 좀, 어, 살지 아니면 죽을지 그건 모르겠지만 하여튼 오늘 심어 놓겠습니다. 야, 찔기다. 뭐 몇 평 안 돼? 한 오십 평?
그래? 와, 취다, 취.
여기, 여기. 씨 살려놨어.
<laughs> 어디 갔어, 취?
씨 퍼져라.
어, 취. 어우. 어우. 와. 이런 나무도 싹둑 잘라버렸어요. 산초나무. 우후. 그, 이, 이것도 자를 거예요? 그것도?
어.
어이구.
이거 자르면 훤하지.
응. 어디가? 와우. 어.
훤하지?
응, 아주 뭐. 애 쓰십니다.
치워도 훤하지. 이거 어, 쭉 끌고 가. 저 카메라 옆으로 지나가.
어, 이거 훤하네, 이거 하니까. 그죠? 그냥 빨리 돌리기 할까? 자, 이렇게 해서 또, 어, 눈개승마 놀이터가 요만큼 또 완성이 됐습니다. 아, 우선 군데군데 요렇게 해가지고, 에, 눈개승마 심을 자리를 만들어 놓고, 또 이제 또 다른 장소로 이동해서 또 요만큼 만들어 놓고, 그러면서 요렇게 심습니다. 자, 지금부터 요걸 한 손 식기를 가지고 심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한 손 씻기로 심습니다. 이렇게. <laughs> 아, 올해는 그냥 뿌리 내는 거. 한 간격은 한 오십 센티미터 간격? 슉. 자, 이 상태에서 이제 발로 한번 요렇게 해주면은 뿌리가 딱 답니다.
근데 그
아, 먼저도 이렇게 심었어. 근데 잘 살았어. 야, 이렇게.
나뭇잎에 심어지는 것 같아, 뭐.
응?
나뭇잎에 심어지는 것 같아.
아니야, 흙 다.
다?
응.
아이고, 둘이 해야 되겠다. 아이고, 혼자는 너무 힘들다.
응? 한 장면이잖아. 이렇게 나오네. 자, 모종이 이렇습니다. 눈개승마.
잠깐만. 아, 이뻐요.
다시. 지금은 습기가 있어서 안 묻어도 될 것 같아.
무서워.
응? 응, 응. 다시 조심해.
자, 이렇게 이와 같은 방법으로 해가지고, 아, 오월 이십구일, 에, 지금, 어, 산에다가 눈개승마를 심었습니다. 뭐 그냥 낙엽 속에도 들어가고, 어, 지금 근데 이제 요새 비가 며칠 동안 왔기 때문에, 어, 습기가 많아서 한 오 일 정도, 한 오 일 정도만 잘 참으면 얘네들 살아나는데, 그 대신에 여기는 뭐 산, 응달 산이거든요. 어, 그래가지고 이제 낮에 잘 견딜 것 같아서 이렇게 심었습니다. 그런데, 어, 이제 한 여름쯤에 한번 와가지고 눈개승마가 또 잘 살았나 안 살았나, 어, 제가 또 영상에 올리겠습니다. 자, 모두들 건강하시고, 어, 즐거운 일들 가득하길 바랍니다. 자, 감사합니다.